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내에서 시작합니다. 코스트코로 왔고요. 코스트코의 샌드위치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해요. 어떤 샌드위치가 있는지, 또 코스트코 샌드위치 맛은 어떤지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보시죠. 뿅! 오늘은 포카치아 샌드위치가 있네요. 이건 신제품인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살펴봐야 되겠어요. 토마토에다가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햄, 루꼴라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는 쿠스쿠스 샐러드랑 망고 샐러드 기존에 있던 거고, 하이롤러, 그리고 치킨 에그 샌드위치가 있네요. 기존에 보이던 이탈리아 햄이 들어간 샌드위치는 없어서 오늘은 치킨 에그 샌드위치를 사보겠습니다. 포카치아 샌드위치를 먹어볼 거고요. 포카치아 샌드위치가 이번에 코스트코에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토마토가 올라가 있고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햄, 밑에는 이제 포카치아 빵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통짜로 들어가 있네요. 이거는 빵을 올려 가지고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딱 이렇게 빵을 놓고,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위에 이 포카치아 빵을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럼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오겠죠? 이거를 한번 잘라서 먹어 볼게요. 잘라 가지고 올게요. 자, 이 빵을 이제 제가 커팅 칼을 가지고 왔고요. 잘라 볼게요. 쓱쓱쓱쓱 반을 자르면 너무 클래나? 쓱쓱쓱쓱 빵을 자를 건데, 제가 여기 지금 잠깐 떨어져 있는 루꼴라를 먹어봤는데 루꼴라가 되게 맵네요. 생각보다 무슨 루꼴라가 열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매운 루꼴라였어요. 근데 이 포카치아 빵이 차가워서 그런지 잘 잘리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포카치아 샌드위치를 잘랐고요. 요거를 한 조각 요렇게 들어서, 그러면 단면은 요렇게 보이시죠? 먹음직스럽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루꼴라랑 토마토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신선한 맛이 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모짜렐라 치즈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 그냥 한 줄로만 쭉 들어가 있고, 밑에 체다 치즈랑 햄도 얇게 깔려 있네요. 근데 이 빵 자체가 맛있어요. 사실 맛있는데.
빵에도 허브 같은 게 뿌려져 있나 봐요. 향이 괜찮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 루꼴라랑 토마토가 신선해서 맛있는 샌드위치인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코스트코에 이탈리안 샌드위치라고 해가지고 얇은 빵 위에 이탈리안 그 살라미랑 햄이랑 치즈가 쫙 그렇게 단순하게 들어간 샌드위치가 있어서 그걸 먹고 싶어서 오늘 갔었는데, 오늘은 그거는 없고 요 포카치아가 있었어요. 맛있어. 이거는 누가 먹어도 맛있는 맛. 그리고 이게 가격이 얼마였지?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두 명이서도 충분히 먹는데 12,000원이거든요. 세 명이서도 먹을 수 있어요. 양 작은 사람들은. 그래서 아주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훌륭하죠. 근데 이게 뭔가 자극적이지는 않고 어떤 사람들이 먹으면 되게 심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심심하다는 게 사실은 반대로 말하면 되게 fresh해서 건강한 맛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소스 같은 건 전혀 없고 그냥 야채랑 치즈랑 햄, 그게 단데 이 빵 자체도 되게 담백하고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요. 주말 아침에는 정말 이만한 샌드위치가 없겠어요. 다음에 코스트코를 가더라도 한 번 더 사고 싶은 맛이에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맛있다는 말이에요. 먹고 싶죠? 여러분도 꼭 한번 맛보세요. 오, 진짜 괜찮은데? 서브웨이 가격인데 서브웨이보다 훨씬 좋아요. 이번에 서브웨이에서 랍스타 샌드위치 나왔다고 되게 광고를 많이 하던데 그것도 제가 한번 꼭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먹었는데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 정말 <laughs> 양이 엄청 많지 않나요? 다음은 이제 에그 치킨 샌드위치. 이거는 코스트코에 예전에도 나온 걸 제가 보기는 했었는데 사실 양이 너무 많아서 사오진 않았었는데 오늘은 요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제가 한번 사왔습니다. 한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으로 엄청 많죠? 근데 식빵 안에 닭가슴살이랑 이 계란 샌드위치, 계란은 약간 그 에그마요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약간 그 로메인 상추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나름 맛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접시에 담아서 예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자자잔. 자, 샌드위치를 요렇게 접시에 담아봤습니다. 모양도 예쁘죠? 예쁘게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 제가 다 잘려서 요렇게 나왔고요. 제가 아까 너무 포카치아를 막 이렇게 가까이 가서 먹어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더 뒤에서. 이 에그 샌드위치는 사실 맛이 없을 수 없겠죠? 맛 up up이라고 아시죠? 이건 역시 우리가 아는 그 맛, 맛있는 맛. 근데 이 식빵도 수분감이 되게 많은 식빵을 써가지고 엄청 촉촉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안에 있는 이 계란 자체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엄청 촉촉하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로메인도 아삭아삭 씹히는 게 식감도 좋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죠 뭐. 이 샌드위치는 사실 일본 편의점 갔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던 게 타마고 샌드위치, 타마고 산도라고 계란 샌드위치 제일 좋아하는 게 있었거든요. 조만간 일본을 한번 가서 그 샌드위치도 리뷰를 해볼게요. 그렇지만 이건 무조건 맛있다. 너무 맛있네요. 샌드위치 먹으러 일본 간다. 편의점 샌드위치도 리뷰하고, 그리고 로드샵 중에서도 유명한 샌드위치 가게를 가가지고 꼭 리뷰를 할 생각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실 후르츠 산도라고 과일 들어있는 생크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있는 샌드위치 있거든요. 그걸 제일 좋아하는데 우리나라에는 그걸 요즘 카페에서 조금씩 이제 많이 팔기는 하는데 그래도 원조는 일본이니까 일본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그리고 이 닭가슴살 샌드위치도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닭가슴살이 엄청 실하게 들어있어요. 이것도 기본 마요네즈 같은 베이스에 닭가슴살과 로메인이 들어있는데 무조건 맛있겠죠, 이것도? 근데 사실 제가 퍽퍽해서 닭가슴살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요 마요 소스가 있어서 조금 더 촉촉하긴 한데 사실 저는 이 닭가슴살은 그냥 그래요. 맛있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계란은 훨씬 더 맛있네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취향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요 식빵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분감이 좋아서 촉촉해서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빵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제가 누이 말했듯이 샌드위치 맛의 절반 이상은 이 빵에서 나온다. 빵이 맛있어야 무조건 샌드위치가 맛있다. 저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햄버거도 마찬가지예요. 햄버거 번이 맛있어야지 무조건 맛있어요. 안에 사실 고기, 패티 이런 거는 큰 편차가 없거든요. 근데 의외로 햄버거 가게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빵 때문에 맛 차이가 엄청나요. 알고 있었어요? 몰랐죠? 저는 그래요. 오늘은 약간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먹는 만큼 맛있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먹는 모습만 봐도 맛있지 않나요? 오늘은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포카치아 샌드위치랑 계란 닭가슴살 샌드위치를 먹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로드샵 찾아가가지고 맛있는 샌드위치 가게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시고 안녕.